자, 이러한 문제 뭐 스텝 2에서도 많이 봤던 것 같고 1에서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천천히 풀어보면 5분의 이거 확대 좀 할게요. 5분의 n에 3분의 1제곱도 자연수가 되어야 되고요. 여기는 4를 이렇게 두지 마시고 선생님은 2의 제곱분의 n의 5분의 1제곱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일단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는 문제네요. 이렇게. 자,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얘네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왼쪽부터 천천히 처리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 오른쪽 처리하고 다시 왼쪽, 좌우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일단 이 왼쪽이 자연수가 되려면 n은 기본적으로 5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n이 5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5 하나만을 가지고 있으면 여기에 5의 5분의 1제곱이 나오니까 적어도 5는 5의 배수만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5의 배수. 그래서 5제곱부터 그냥 천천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5제곱. 자, 그럼 이제 오른쪽은 처리가 됐어요. 근데 다시 왼쪽을 와서 보면 5분의 5의 5제곱에 3분의 1제곱 이렇게 되니까 정리하면 5의 4제곱에 3분의 1제곱이 되니까 사실 왼쪽이 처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의 5제곱이 아니라 여기 5의 배수가 와야 된다 그랬죠? 5의 10제곱부터 다시 천천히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은 처리가 됐고요. 왼쪽은 5의 10제곱을 5로 나누고 3분의 1제곱을 생각하면 지워져서 5의 9제곱, 그래서 5의 세제곱이 나오니까 아, 밑이 5인 애는 지수가 10이면 좌우가 모두 처리가 되는구나 라고 해서 5의 10제곱은 일단 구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오른쪽을 보면 여기에 2의 제곱이 있으니까 n도 기본적으로 2의 제곱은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근데 2의 제곱 그냥 4라고 합시다. 네, 4가 일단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4가 하나만 있으면 오른쪽은 처리가 되지만 왼쪽은 여기 3분의 1이 있기 때문에 4가 3의 배수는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가장 작은 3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3부터 이렇게. 자, 그럼 왼쪽 처리됐어요. 근데 오른쪽을 보면 오른쪽은 4분의 4의 세제곱에 5분의 1이 되니까 지워지니까 4의 제곱이 돼서 4의 5분의 2제곱, 즉 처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여기는 3의 배수가 올 수 있었는데 3이 아니라 조금 더 큰 것들, 이런 것들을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왼쪽은 처리가 되고 이제 오른쪽만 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6이 왔을 때를 생각하면 4분의 4의 6제곱에 5분의 1제곱이 되니까 4의 5제곱에 5분의 1이 되니까 아, 자연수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는 가장 작은 애는 6일 때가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n은 5의 10제곱 곱하기 2의 12제곱이 되고요. a는 10이고 b는 10. 그래서 더하니까 답은 22, 얘가 답인가 보다. 자, 넘어가서 121번 갈게요.
비슷한 문제인 것 같아요. 자연수 A, B에 대하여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얘가 유리수가 되도록. 자, 그러면 이 자연수하고 유리수는 분모가 어떤 형태가 남아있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왼쪽은 이 분모의 2를 반드시 없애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만 조금 주의 있게 보면서 똑같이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럼 일단 2에 이 루트 바로 벗기고 여기 a-1이라고 씁시다. 이렇게 2를 날려버려서. 그래서 여기가 2분의 이렇게 따라와야 되고요. 여기는 5에 2분의 b 이렇게 따라와야겠죠. 그 다음 이놈은 3에 3분의 b 따라와야 되고요. 여기는 2에 3분의 a 플러스 1 이렇게 따라와야겠네요. 자, 그래서 a부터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b도 한번 천천히 처리해 봅시다. 자, 일단 b가 쉬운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이 3도 없애고 2도 없애야 되니까 b는 2하고 3의 최소 공배수, 즉 b는 6이다 라고 바로 처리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는 여기를 없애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a는 1이면 돼요. 또는 3이면 되고 5면 되고 7이면 되고 9여야지 여기 있는 이 2란 애가 없어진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러면 1, 3, 5, 7, 9 중에 이거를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a를 찾아보시면 1은 안 되고요. 3을 대입하면 3분의 4니까 안 되고요. 5를 대입하니까 3분의 6이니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는 5일 때가 답입니다. 아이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답은 11, 얘가 답이 되겠네요. 자, 122번. 1이 아닌 세 양수 ABC와 1이 아닌 두 자연수 MN에 대하여 M, N의 개수를 구하여라. 자, 일단 요거부터 처리합시다. 자, 얘는 어떤 수를 m제곱해서 b가 됐는데 이놈의 근이 세제곱근 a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얘는 어떤 수를 n제곱해서 c가 됐는데 이놈의 근이 루트 b다 써주시면 되고요. 어떤 수를 4제곱해서 a의 12제곱이 됐는데 이놈의 근이 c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이놈들이 다 근이니까 대입하면 식이 튀어나오는 거죠. 자, 대입을 해보니까 a의 3분의 m은 b다. 대입하니까 b의 2분의 n은 c다. 대입하니까 c의 4제곱은 a의 12제곱이다 라고 해서 일단 이런 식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지금 문자는 A, B, C, M, N 5개인데 식은 3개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엄청난 조건은 여기 자연수 MN이라는 조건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간다라는 겁니다. 자연수 MN의 조건을 활용하겠다. 자, 그럼 일단 문자를 천천히 한번 통일을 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C는 A의 4제곱이라고 해버릴 수 있고요. 여기는 C 대신에 A의 4제곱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일단 이제 여기 위에 있는 1번식과 2번식이 A, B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잘 연관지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은데, B의 2분의 n제곱이 A의 4제곱이니까 여기 여기 위에 식에다가 b의 2분의 n제곱의 형태를 만들어내고자 a의 3분의 m은 b에다가 b의 2분의 형태를 만듭시다. 그러면 양쪽에 2분의 n의 제곱을 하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a의 4제곱이다 라는 걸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a의 6분의 mn이 a의 4제곱이 되는 거고요. mn은 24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m하고 n은 24의 약수면 되는데 문제 주의, 1이 아닌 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m하고 n에 1이 오는 경우는 조금 제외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수가 2,12, 3,8, 4,6 이렇게 세 쌍의 형태가 있는데 얘네가 자리가 바뀌어도 되니까 6개 이렇게 처리하면 왜 또 답이 없지? 아, 여기 잘못했네요. 여기가 C가 A의 세제곱입니다. 계산 실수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C가 A의 세제곱이니까 여기가 A의 세제곱으로 바뀌고요. 여기도 A의 세제곱으로 바뀌어야겠네요. 그럼 여기도 세제곱이니까 M에는 18 이렇게 따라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m, n을 다시 구하면 1은 안 돼요. 그러면 2,9랑 3,6 그리고 얘네가 자리 바뀌어도 되니까 전체는 4개가 있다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4개. 이렇게. 자, 넘어가서 123번 갑시다. 7 이하의 두 자연수 FP 곱하기 FQ가 자연수가 된다. 이제 얘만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FP랑 FQ라는 애가 F라는 놈을 보면은 이 n이 홀수일 때 짝수일 때 따라 다르게 나오는데 P하고 Q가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모르니까 넘어갈 게 아니라 모르니까 직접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첫 번째로 P, Q가 짝수, 짝수인 경우와 이걸 직접 여러분들이 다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P, Q가 홀수, 홀수인 경우와 마지막 세 번째로 P, Q가 짝수, 홀수인 경우 그리고 반대로 홀수, 짝수인 경우 이렇게 나눠서 직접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P하고 Q가 짝수하고 짝수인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P가 짝수면 얘는 이 아래에 있는 이 식을 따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써보시면 FP는 4 곱하기 3의 n제곱에 3분의 이놈의 4분의 1제곱. 근데 여기가 P인 거죠. 여기가 P가 되겠네요. 곱하기 FQ는 여기다가 Q를 대입하면 되니까 4 곱하기 3의 Q제곱에 4분의 1제곱 이렇게 따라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 4의 4분의 1제곱은 2의 2분의 1제곱이고 걔를 오른쪽이랑도 곱하니까 2가 나오고요. 그리고 3의 4분의 P, 4분의 Q 이렇게 나오죠. 4분의 P 더하기 Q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얘가 자연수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1번 먼저 완벽하게 풀면 이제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P하고 Q를 더했을 때 4의 배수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짝수가 가능합니다. 짝수. P도 짝수고 Q도 짝수고 더해서 4의 배수가 나와야 된다. 그리고 7 이하의 자연수다. 자, 그러면 P가 가능한 게 짝수니까 2하고 4하고 6을 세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P, Q를 천천히 세봅시다. P가 2일 때는 Q는 2가 가능하고요. P가 2일 때는 이제 Q가 6일 때가 가능한 거죠. 짝수. 자, 그러면 이제 더 없고요. P가 4일 때는 Q가 4인 거밖에 안 되죠. 그 다음 P가 6일 때는 여기가 계속 요거 보시는 거예요. P가 6일 때는 Q가 2여야지 4가 지워지는 형태가 가능하다. 그래서 네 가지의 경우가 있다라고 세주시면 될 것 같아요. 6,6 안 했죠? 다섯 가지. 6일 때 6이어도 12가 나오니까 4의 배수가 나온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홀수 콤마 홀수도 똑같이 해보시면요. 이번에는 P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9 곱하기 2에 P 플러스 1의 4분의 1제곱 이렇게 곱하기 9 곱하기 2에 Q 플러스 1의 4분의 1제곱 이렇게. 자, 그럼 계산하면 얘가 3의 제곱이고 아까랑 똑같네요. 여기가 3의 2분의 1제곱 나옵니다. 그럼 여기도 똑같이 3의 2분의 1제곱 나오니까 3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2의 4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2 이렇게 따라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 P하고 Q는 홀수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가능한 홀수는 P는 1, 3, 5, 7까지 가능한 거죠. 그에 따른 Q를 천천히 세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P가 1일 때는 Q가 1 가능하고요. 그 다음 여기가 1이면 그 다음에 Q는 5가 가능하죠. 1하고 5가 나오면 여기가 8이 나오니까. 그 다음은 없고요. 그 다음 P가 3일 때는 요거 더하면 5가 나오니까 Q는 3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 7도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 P가 5일 때는 7이 나오니까 1 가능하고요. 그 다음 4를 더한 5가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 7일 때는 9가 나오니까 3 가능하고요. 그 다음 7,7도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가능한 건 8개다 라고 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는 짝수 하나는 홀수 이 경우를 하고 두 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경우만 꼼꼼하게 다시 해봅시다. 자, 그럼 P가 짝수니까 여기서 아래에다가 대입하시면 4 곱하기 3의 P제곱의 4분의 1제곱 이렇게 곱하기 Q가 홀수니까 여기 위에다가 대입해야 되죠. 그럼 위에다 대입하면은 9 곱하기 2의 Q 플러스 1의 4분의 1제곱 이렇게. 자, 정리하시면 여기는 2의 제곱이고요. 이렇게 하면 2의 2분의 1제곱입니다. 자, 그럼 2의 4분의 2제곱으로 할게요. 4분의 2제곱에다가 여기 있는 2도 처리하니까 4분의 Q 더하기 1을 하니까 4분의 3 더하기 Q 이렇게 따라오고요. 자, 똑같이 여기 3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3의 4분의 2 이거 먼저 처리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걸 더하니까 4분의 P 이렇게 따라오겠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요. 근데 얘가 자연수가 나와야 되고요. 그때 지금 내가 한 게 짝수 컴마 홀수니까 여기가 짝수여야 되고요. 여기는 홀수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가능한 짝수는 일단 2하고 6이 가능하니까 P가 2일 때 6일 때 나누시고요. 자, 여기 짝수는 1, 3, 5, 7인데 이 중에 가능한 걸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 가능한 거. 이 중에 P, Q 나눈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Q는 여기가 홀수가 와야 되는데 홀수가 1하고 5가 가능하겠네요. 1하고 5, 1하고 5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4개가 나온다. 그래서 다 세니까 12개, 5개 세니까 17개 얘가 답이 됩니다. 아이, 왜 그래? 죄송합니다. 이거는 곱하기 2 해주셔야 되죠. 지금 짝수 컴마 홀수만 하고 홀수 컴마 짝수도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긴 8개라고 해주시고요. 그러면 답은 8 더하기 8 더하기 5를 하니까 21개 얘가 답이 되겠네요.